안녕하세요. 남제천공인티비 이주석 공인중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물건은 충북 제천시 청풍면 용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매매 대상 토지 배후에는 약 백만 평가량의 국유림이 있습니다. 국유림 아래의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용도 다양한 토지입니다. 귀농 귀촌은 물론이며 펜션과 전원주택, 농막을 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토지입니다. 자연인 토지를 찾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충북 제천시 청풍면 용곡리의 토지 인근 약 삼백 미터 이내에는 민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이 보장이 되고요. 매매 대상 토지는 매매 차익을 위한 매도가 아닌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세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금액으로 매매를 결정한 토지입니다. 제천 청풍호 인근의 조용한 전원주택이나 농막, 펜션 등을 계획 중이신 시청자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꼼꼼히 보시고 빠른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남제천공인티비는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매매 대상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와 도로 현황 안내해 드릴 텐데요. 더욱 알차고 좋은 영상 제작을 위해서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대상 토지는 남제천 아이씨에서 청풍 면사무소를 지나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도로의 폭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입니다. 도로를 따라 계곡이 있는데요. 관봉에서 발원한 계곡물이 남한강 청풍호로 흘러들어갑니다.
지금 음영으로 표시가 되는 부분이 매매 대상 토지인데요. 약 백만 평 국유림 아래의 남향의 토지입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하천과 국유림으로 경계는 명확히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진입로의 경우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있는데요. 도로의 폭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폭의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And be the bad guy. Not the first time you.
백만 평 이상 천혜의 국유림이 배후에 있는 토지로서 자연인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잠시 후에는 항공 영상을 통해서 매매 대상 토지의 주변 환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환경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방금 전 안내해 드린 대략적인 경계 영상과 비교해서 보신다면 물건의 위치나 모양 등을 이해하시기가 편리하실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 주변에는 건축물이 없는데요. 반경 삼백 미터 안에는 민가 등이 전혀 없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토지 모양은 장방형으로 도로를 따라 길게 이어져 있으며 도로에 접한 토지 면적의 길이는 약 백십 미터 정도입니다. 토지 폭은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입니다. 잠시 후에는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차에서 내려서 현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천천히 확인해 보시고요. 도로의 폭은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의 폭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대상 토지가 있는데요. 큰 길에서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국유림이고요. 바로 아래의 토지가 매매 대상 토지입니다. 아주 약간의 토목공사는 필요해 보입니다. 조용한 산속의 임도를 걷는 기분입니다.
본 물건은 전속 중개계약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은 최소 하루 전 미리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당일 예약은 안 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동안 관리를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잡풀과 잡목이 무성한 모습이고요. 잠시 후에는 드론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릴 텐데요. 오늘 안내해 드리는 토지의 전체적인 현황과 그리고 매매 금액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ad guy. Not the first time you can change me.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매매 대상 토지와 접해 있는 약간의 계곡이고요. 하천을 중심으로 바로 좌측이 대상 토지입니다. 우측이 진입로가 되는 도로입니다. 매매 대상 토지 인근에는 철탑이나 축사 등의 혐오시설이 전혀 없으며 안내해드리는 토지는 지목이 전부 전이기 때문에 귀농, 귀촌도 좋고요. 농지원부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의 용도로 추천드리고요. 자연인 토지도 추천드립니다.
That's what I do.
지금 현장에서 주변 환경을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실 토지입니다. 전기 인입 완료되었고요. 식수는 마을 상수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주변의 토지 시세는 건축이 가능한 토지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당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매우 다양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제천시 청풍면 용곡리의 토지 매매를 살펴보셨는데요. 토지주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정말 반값도 안되는 금액으로 안내해드리는 토지입니다. 서둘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지금 바로 매매 대상 토지의 전체적인 현황과 매매 금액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토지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약 팔백삼십삼 평입니다. 보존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매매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십사만 사천 원입니다. 절충된 고정금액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용도 다양한 활용도가 높은 정말 저렴하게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Don't
임장을 하시다가 혹시나 동네 이웃을 만나보신다면 주변의 토지 시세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Not the first time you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을 보시고 매매 대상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또는 내가 찾고 있던 토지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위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많이 해주시고요. 의뢰하시는 물건이 아무리 작은 거라도 소홀함 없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Bring me back to
끝까지 저희 남제천공인티비를 시청해주신 저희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조심스럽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change me.